세익스피어 이후로 최고의 극작가로 평가받는 체호프는 세익스피어와 더불어 세계에서 가장 많이 공연되는 희곡 작가입니다. 제임스 조이스, 버지니아 울프, 헤밍웨이 등 위대한 현대문학 작가들이 체호프에게서 영감을 받고 문학을 배웠습니다. 체호프는 벚꽃동산을 1903년에 출간하고 그 다음에 모스크바 예술극장에서 초연했습니다. 40대 중반이라는 젊은 나이에 지병인 결핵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고 벚꽃동산은 그의 유작이 된 셈입니다. 그가 떠난 지 110여 년이 지났지만 그의 작품들은 지금도 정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화려하지도 전율적이지도 신랄하지도 설교적이지도 않은 체호프의 드라마는 그 담담함에 신비가 담겨 있습니다. 그 신비는 보고서도 보지 못하는 일상의 본질을 진단함으로써 나타납니다. 체호프는 자신의 희곡을 코미디라고 주장하지만 등장인물들은 대부분 염세적이고 서로 간에 진정한 대화를 나누는 듯 하지만 독백을 하고 있습니다. 횡설수설에 가까운 독백들이 서로 간의 대화를 방해합니다. 사막으로 이루어진 벚꽃동산은 여주인공 류보비 안드레예브나가 남편의 죽음에 이은 어린 아들의 죽음으로 슬픔을 견디지 못한 채 파리로 떠나가 살다가 딸 아냐와 함께 5년여 만에 벚꽃동산이 있는 자신의 영지로 돌아오면서 시작됩니다. 류보비 안드레예브나는 외국으로 떠돌며 방황하던 자신의 삶을 오빠 가예프에게 이렇게 넋두리합니다. 오, 나의 죄. 나는 언제나 미친 듯 돈을 써댔어. 게다가 빚이나 지고 다니는 사람과 결혼했지. 그 남자는 너무 마셔대서 샴페인 때문에 죽었어. 그러고 나서 불행하게도 다른 사람을 사랑해서 같이 살게 되었어. 그러자 바로 그때 첫 번째 징벌이 내 머리 위로 곧장 떨어졌지. 그래, 바로 이 강가에서 나의 아들이 익사했어. 그래서 외국으로 떠난 거야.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작정으로. 이 강을 다시는 보지 않을 작정으로. 눈을 질끈 감고 정신없이 도망친 거야.
그런데 그자가 나를 따라왔지. 염치도 없이 뻔뻔스럽게. 멘토나 근처에 별장을 샀어. 그자가 병에 걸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 3년을 밤낮 가리지 않고 간호하느라 녹초가 되었고 영혼까지 말라버렸지. 그런데 작년에 그 별장이 빚으로 넘어가자 파리로 건너갔는데 거기서 그자는 나를 우려먹고는 버리고 다른 여자와 살림을 차렸어. 나는 음독자살까지 하려 했지. 정말 한심스럽고 부끄러웠어. 그런데 불현듯 러시아로, 나의 고향으로, 내 딸에게로 가고 싶어졌지. 오 하느님, 자비를 베푸시어 저의 죄를 용서하소서. 그녀는 불행했던 파리에서의 결혼 생활과 몸에 배고 자포자기한 돈 씀씀이로 재산을 탕진하고 돈이 떨어지자 오빠 가예프가 있는 자신의 영지의 저택으로 딸 아냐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벚꽃동산을 포함한 영지와 저택이 경매로 넘어가게 되었지만 그녀는 자신에게 닥친 난감한 돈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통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류보비 안드레예브나는 현실적 감각이 떨어지고 과거의 고통스러운 기억에서 벗어나려고도 하지 않고 영지를 상실하게 된 위기감도 별로 느끼지 않습니다. 자신의 아버지가 영지의 농노였던 로빠힌은 류보비 안드레예브나의 파산을 해결해줄 해결책으로 영지를 별장 용지로 임대하는 방법을 여러 차례 권유하지만 그녀와 오빠인 가예프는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현실에서 괴리된 채 몽상 속에서 살고 있는 등장인물들, 현실적인 삶의 토대를 망각하고 그저 아무 하는 일 없이 빈둥대며 실상과는 무관한 허상의 삶을 살고 있는 영지 사람들은 마치 어릿광대와 같은 속성을 지니고 있어서 체호프는 자신의 희곡을 코미디라고 강조했는지도 모릅니다. 하녀 두냐샤는 하녀답지 않고 귀족소녀 같은 섬세함을 보이고 하인 야샤도 하인답지 않게 주위 사람들에게 대하고 인물들 각자가 자신답지 않은 그런 특징들을 보입니다.
로빠힌은 이 영지의 농노였던 자신의 아버지로 인해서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부유한 상인으로 신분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 또한 돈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깨어있는 부유한 상인이지만 농노 신분에 대한 강박관념 속에서 과거의 삶과 완전히 결별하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류보비 안드레예브나의 아들의 가정교사였던 만년 대학생인 트로피모프는 로빠힌에게 미래에 대한 비전을 이렇게 토로합니다. 인류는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면서 진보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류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언젠가는 익숙하고 분명해질 것입니다. 그러니 오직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리를 찾는 사람을 정성을 다해 도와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러시아에는 일하는 사람이 너무도 적습니다. 내가 아는 대부분의 인텔리들은 아무것도 탐구하지 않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며 또 그럴 능력조차 없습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를 인텔임내 하면서 하인들이나 농부들을 짐승 대하듯 함부로 대하고 책도 제대로 읽지 않을 뿐더러 공부도 하지 않습니다. 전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입으로만 학문을 지껄이고 예술에 대해서는 이해조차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심각한 얼굴을 하고는 거드름을 피우며 말하고 넋두리나 늘어놓습니다. 로빠힌, 아시다시피 나는 새벽 4시에 일어나 새벽부터 저녁까지 일을 하지요. 나는 내 돈뿐만 아니라 남의 돈도 다루기 때문에 늘 주위에서 많은 사람들을 보고 삽니다. 그런데 일을 좀 해보면 정직하고 제대로 된 사람이 별로 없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이따금 잠이 오지 않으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느님, 당신은 우리에게 거대한 숲과 끝없는 벌판과 지평선을 주셨나이다. 그러니 이런 곳에서 살기 위해서는 우리들도 실제에 맞게 거인이 되어야 할 겁니다. 트로피모프는 류보비 안드레예브나 딸 아냐와 함께 현실적으로 닥친 문제인 영지 경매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행복한 미래에 대한 비현실적이고 허망한 꿈을 꿉니다. 영지 저택의 살림을 맡고 있는 수양딸 바랴는 어머니의 생각 없는 돈씀씀이로 안타까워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로빠힌의 바랴에 대한 청혼을 기정사실처럼 여기지만 이도저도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영지가 팔린 후 그곳을 떠납니다. 로빠힌은 경매를 통해서 벚꽃 동산을 포함한 영지를 사들이고 저택의 주인이 되고 영지에 살던 식구들은 모두 제각각 자신의 미래를 찾아 영지를 떠나게 됩니다. 과거에는 그들의 삶의 기반이었던 벚꽃 동산이 팔리면서 떠나야만 하는 슬픈 상황을 승화시켜 앞으로 닥쳐올 미래에서 새로운 희망과 삶의 가치를 찾는 등장인물들 속에서 광대의 코미디와 같은 해학을 찾아봅니다. 우리는 체호프의 극이 주는 삶의 비밀과 신비를 벚꽃동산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